오는 육사 지방선거 공식 선거운동을 하루 앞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정석현 경남도의원 후보가 북신동 소재 건물에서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개소식에는 서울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온 인사들은 물론 이번 시장선거에 출마하는 새누리당 김동진 후보와 무소속 진의장 후보 등 각 선거별 후보자들도 대거 참석해 개소식을 축하했습니다.
바랍니다.
정선아 아나운서 사회로 진행된 개소식은 세월호 침몰 희생자들을 위로하는 묵념으로 시작해 내빈 소개, 가족 소개, 축사, 정석현 후보 인사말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화려한 깃발을
이정아
정 후보는 인사말에서 시민들의 사랑으로 오 대 육 대 도의원을 지낸 시절을 생각해보면서 열정적 의정활동과 함께 곤경에 처한 적도 있었다고 회고했습니다. 하지만 통영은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었다면서 통영에 대한 사랑이 너무 깊어 그 넘치는 사랑을 반드시 갚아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건토중내의 마음으로 살아오면서 시민들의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기 위해 출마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신연한 청량의 역할을
무엇보다 자신은 통영이 당면한 숙제를 해결해야 한다며 자신이 중간 역할을 해 지역 선후배 간에 서로 존중하고 화합하는 모습을 보이고 질서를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주셔서 저희 사무실 개소에 고정을 역임하고 계시는 새누리당
또한 통영을 자랑스러워하고 통영 사람이라는 것에 어깨가 으쓱거려지는, 그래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게 솔직한 심정이라고 토로했습니다.
지난 시기 여기 계신 여러분의 사랑으로 오 대, 육 대 도의원을 지났던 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의 그 넘치는 사랑에 보답하고자 저 정석현이가 이번 육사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정 후보는 내일부터 본격 시작되는 선거운동에 앞서 오늘 개소식을 열며 선거운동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통영뉴스 김영훈입니다.